2019년 3월 30일입니다. 오늘은 후미딜 B를 분무하려고 합니다. 보통 후미딜 B는 사양액에 같이 타서 이렇게 먹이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분무로 합니다. 작년에 분무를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서 올해도 역시나 분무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날씨가 너무 안 받쳐주네요. 날씨가 너무 막 춥고 막 바람 불고 아주 최악입니다. 그래도 뭐 주말벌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뭐 방법이 없지요. 후미딜 B인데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후미딜 B 이거 한 저기에 이거 통 한 통에 1.8리터 이런 저기 피트병 1.8리터에 집에서 이렇게 녹여 갖고 이렇게 와서 여기는 이제 분무기다 이제 넣어 갖고 이렇게 뿌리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아무래도 이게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, 후미딜비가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최대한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 전면 소비에 다 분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뭐 분무는 속살만 치는 것처럼 이렇게 분무를 하고 있는데 좀 양을 좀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추워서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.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근데 그냥 바람도 불고 한번 그냥 해보기로 했습니다. 아유, 다 먹어버렸네요. 아니, 저번 주에 한 개 준 건데 뭐 다 먹었네요. 아이고, 이렇게 벌 세력이 좀, 올해는 벌이 유난히 안 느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실력이 안 돼서 그러는지 어쩌는지 몰라도 이상하게 작년에 비해서는 너무 안 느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날씨가 원래는 날씨가 따뜻할 때 분무를 다 하고 해야 되는데 뭐 방법이 없으니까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면은 끝에 먹이장 그냥 뭐 후미딜비는 이렇게 해서 액으로 충분히, 원래는 또 이거 벌을 털고 이렇게 해야지 사실은 좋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벌까지 털 수는 없습니다. 그 날씨가 좋으면 터는데 오늘은 뭐 벌 털 저기는 도저히 안 됩니다. 산란이 여기도 끝까지 다 나갔네요. 다음 주 중에는 아무래도 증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격리판 안쪽에 넣어주고, 이것은 뭐 당연히 산란했을 거고, 이것도 당연히 산란했을 거고, 지금 뭐 3장 정도는 산란이 나갔고, 이거 맨 끝에는 먹이장인데, 먹이장은 뭐 그냥 먹이장이네요. 그냥 꿀만 있고. 살짝 털어주고, 그냥 니매로 그냥 묶어 놓고 다음 주에 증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, 저번 주에는 이거 저기를 화분떡을 저번 주에 한 개 올려줬는데, 저번 주에도 좀 날씨가 나빠서 얼렁얼렁 화분떡하고 저기 피티병 사양만 했는데, 화분떡 한 개인데 일주일 만에 다 먹었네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한 개 반, 한 개 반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피티병 사양, 자극사양이죠. 자극사양하고, 그냥 비닐로는 최대한 그냥 덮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비닐로가 보온 좀 해라고. 저는 겉에, 그러니까 이제 속포장 말고 겉포장은 거의 뭐 안 합니다. 그냥 그 개포 그냥 한 개 올려놓던지, 너무 벌이 작년에 비해서 늦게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보통 약군은 뭐 완전히 저기고, 이거 약군인데 얼마나 잘 됐나 볼까요? 그래도 먹이는 먹기도 했고, 약군이라 뭐 산란을 좀 나갔나? 산란은 그냥 나갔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나중에 딴 데에 지원을 해주던지 뭐 그런 용도로 쓰려고 해놓은 겁니다. 이제 한 매밖에 안 나갔네요. 여기는 그래도 알은 다 여기다 다 까놨네요. 아, 알을 까놨네. 붙여버려야 되겠습니다. 후미들비. 여기는 중부지방이라 한 보통 5월 10일경 그 정도에 아카시아 피더라고요. 네. 한 10일 좀 넘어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고, 네. 약군이라도 한 개는 줘야 될 것 같습니다.
바람이 불어서 비 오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그래도 비 오면 아싸리 작업 자체를 못하니까. 다음에 EPP 벌통. EPP 벌통이 오히려 제가 경험해보면 스티로폼 벌통보다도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아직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스티로폼 벌통이 봄에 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EPP 벌통은 특별히 뭐 제가 아직 그 기르는 기술이 없어서 EPP에 대해 아직 처음 해봐서 잘 모를 수도 있고 하는데, 하여튼 스티로폼 벌통보다도 조금 못한 것 같기도 한 것 같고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. 이것도 거진 다 먹었네요. 먹기만 잔뜩 먹고 산란은 않고. 뒷장도 산란이 나갔네요. 산란이 나갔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산란이 나갔을 테고, 끝에 먹이장이 나갔나. 아이고, 이거는 뭐 먹이장까지 다 나가버렸네. EPP가 별로라고 했는데 취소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여기까지 산란이 다 나가버렸네요.
어떻게 넣어야 잘 넣었다고 되나. 그냥 듬뿍듬뿍 뿌려주고 있습니다. 원래 벌을 털고 해야 되는데 날씨가 이 모양이라 털진 못하고 그냥 듬뿍 뿌려주는 걸로 대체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한 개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가증소 한 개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증소는 먹이장 좀 있는 걸로 해서 그냥 먹이장 있는 걸로 가증소 자극 사용하고, 다음에 나무 벌통, EPP 벌통이 좀 늦게 시작돼서 산란을 확 받는 건지 어쩐 건지 잘 모르겠네요. 물도 1.5리터짜리는 일주일 만에 다 먹고 그러네요. 이것도 먹이가 많은가? 반밖에 안 먹었네요. 산란이 많이 나갔나 어쨌나. 계속 안 보다 올해 이번에 지금 처음 그 내부까지 봅니다. 계속은 안 봤어요. 이거는 그냥 먹이장. 산란 나간 건 없고, 이거는 정확히 모르겠네요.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. 달려드네. 이거는 뭐 봉판.
이것도 봉판. 수펄집을 졌네요. 수펄집은 아이고, 내공칼이 어디 있지? 내공칼이 갑자기 안 보이네요. 한번 태어나고 또 알을 또 낳습니다. 이건 뭐 먹이장, 그냥 먹이장이네 이건. 이쪽까지는 산란은 아직 안 왔습니다. 이것도 바람이 불어서 작업이 많이 더딥니다.
병사양 주고 뭐 이런 식으로 분무하고 후미딜비 분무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에는 이제 뭐 증수할 거 있으면 증수하고 합군할 거 있으면 합군해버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2000.